자, 시청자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최근 더민주에서 비트코인이라든지 암호화폐, 가상화폐 있잖아요. 이 가상화폐 시장의 국내 거래 시간을 주식시장처럼 제한할 수도 있다라는 기가 막힌 소리를 해버려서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저는 얼핏 생각해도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이 사람들은 왜 이렇게 민간 시장 경제에 통제를 하고 규제를 하고 개입하는 거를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죠? 뭐 젊었을 때 그 믿고 있었던 그런 사상을 따라가는 건가? 해당 시장에 대해서 본인들이 뭘 얼마나 안다고 이렇게 무섭고 위험한 천만한 소리를 함부로 쉽게 떠들 수가 있는 건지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정치인들의 별 생각 없이 뱉은 그런 규제론 말 한마디 한마디가 뉴스 전파 방송을 탈 때마다 시장에는 얼마나 거대한 충격이 다가올 수가 있는 것인지, 국민들과 투자자들에게는 얼마나 큰 부정적인 피해를 끼칠 수도 있는 것인지 이 사람들이 전혀 자각이 없다라는 거예요. 자, 최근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민주당에서는 코인 거래 가능 시간을 제한해버리는 이른바 셧다운제라는 거를 도입하겠다, 이거를 검토해보겠다, 뭐 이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또 이제 검토 중이라고 약간의 여지는 남겨놓죠. 자, 국내 코인 거래 시장의 거래 가능 시간을 규제하겠다, 통제하겠다라는 게 본질인데, 자, 이쯤 되면은 사실상 이 양반들은 규제하고 통제를 하면서 국민들을 조련하는 것에 재미가 들린 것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 사람들이 하는 짓을 보면은 앞뒤가 참 이상하다라는 거예요. 이율배반적이라는 거죠. 은성수 금융위원장도 얼마 전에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가상화폐에 대해서 세금은 받을 거지만, 세금은 받아가고 싶지만 정식 금융자산으로 인정해주기는 싫고 법적으로 보호해주지도 않을 것이다 라는 발언을 했습니다. 자, 세금은 받아갈 건데 아무튼 법적 제도적인 관점에서 우리가 일은 하기 싫다, 이런 소리를 했다라는 거죠. 자, 의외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저랑은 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분들도 일부 있으시던데, 자, 여러분들 제 상식으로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솔직히. 아니, 일하기 싫으면은 세금도 받지 말고 그냥 자유롭게 내버려 두든지. 시청자분들은 이거를 어떻게 생각하시냐라는 거예요. 과거에 이거 없었잖아, 원래 이런 시장 같은 거. 왜 세금은 받을 거면서 자산으로 인정하기는 싫다, 뭐 이런 소리를 합니까? 자, 물론 뭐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예시를 하나 들어드린 건데, 뭐 오늘의 본질은 이제 거래 시간 제한이죠. 물론 이번 이 거래 시간 제한을 하느냐 마느냐에 대해서도 민주당 측에서 내놓고 있는 어떤 핑계와 명분이 있기는 있습니다. 자, 개장 폐장 시간을 정해서 사람들이 이십사 시간 내내 과도한 거래 피로에 그런 시달리지 않도록 우리가 좀 배려를 하는 것이다. 기업 공개 절차처럼 어느 정도 적법한 절차, 이제 적절한 절차를 만들어서 제도권 내로 안아보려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것이다. 뭐 이렇게 번지르르하게 말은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원래 시장 개입을 하겠다는 사람들은 다 자기 나름대로는 그럴듯한 명분과 그런 철학이 있다라는 겁니다. 문제는 그런데 현실에서 발생하는 부작용들이죠. 문제는 이게 거래 시간이라는, 거래 시간이 이제 심각한 문제라는 겁니다. 생각을 해보세요. 해외 다른 나라 같은 곳에서는 이십사 시간 자유롭게 가상화폐 거래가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거기에 맞춰가지고 글로벌 시세라는 거는 오르기도 하고 내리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만 갑자기 이 거래 가능한 시간을 틀어 막아버리면은 시세가 급격하게 변동을 할 때 국내 투자자들은 거기에 적극적으로 시장 대응을 할 수가 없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인데 내가 넣어놓은, 내가 넣어놓은 내 돈인데 이거를 내가 필요로 할 때 내가 사고 싶을 때 살 수도 없고 팔고 싶을 때 팔 수도 없다라는 겁니다. 정부가 왜 여기에 개입을 하는 거죠, 여러분? 시청자분들은 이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저도 물론 가상화폐에 대해서 잘 모르는 평범한 일반인이지만 제 상식으로는 아무리 봐도 지금 민주당이 이렇게 하려는 이런 행동들이 굉장히 위험해 보이거든요. 차라리 가만히 내버려 두는 거, 자유방임에 맡기는 것보다도 훨씬 더 못한 결과를 초래할 가능성이 다분해 보인다라는 것입니다. 자, 경제의 최소한의 배경 지식이 있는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사실 이 정부의 역할이라는 거는 제도권으로 유도하기 위해서 어떤 거래시장에 개입을 할 때도 최소한의 장치, 최소한의 개입에만 그치는 게 좋은 겁니다. 보통은 시장의 자율에 맡겨놓는 게 최선이에요. 특히 어설프게 개입할 것 같으면은 차라리 자유방임에 맡겨두는 게 훨씬 더 긍정적이라는 겁니다. 나머지는 투자자가 알아서 판단할 문제라는 거죠. 이득을 보든 손해를 보든. 정부가 왜 자꾸 거기에 간섭을 하냐라는 거예요. 왜 자꾸 정부가 국민들을 가르치, 가르치려고 들고 통제하려고 드냐고요. 정부가 대중들에게 어떤 이 가상화폐 시장의 위험성에 대해서 경각심을 울리고 싶다면 투자는 본인들이 감당 가능한 범위 안에서만 하라라든지 또 신중하게 결정하라든지 공익 광고라도 열고 뭐 캠페인이나 잠깐 벌이는 정도에서 그쳐야지. 이거를 냅다 뭐 거래소를 폐쇄해버리겠다. 해외 다른 나라들은 거래소가 이십사 시간 쌩쌩 돌아가고 있는데 우리나라만 이런 가상화폐 비트코인 거래 시간을 통제해버리겠다. 이런 소리를 내버리면은 우리나라 국민들, 우리나라 투자자들에게만 또 그 피해가 고스란히 뒤집어 쓰고 날벼락이 떨어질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나라 정치인들은, 우리나라의 정치인들은 본인들의 어떤 그 발언력이나 책임감에 대해서 어떤 생각이 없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자기들이 얼마나 엄중한 역할을 이 사회에서 맡고 있는지 자각이 없다라는 것이죠. 본인들이 생각 없이 툭툭 던지는 그 말 한마디에 돌멩이 한 개에 시장에서는 얼마나 거대한 혼란과 불안정성이 가중될 수 있는지 어떤 책임감이 없다라는 겁니다. 무책임한 태도라는 것이죠.
문제는 자꾸 이렇게 국내 시장에, 우리 국내 시장에만 규제와 통제를 늘려나가게 될 경우 국내 투자자들은 결국 시장경제 원리에 따라서 보다 편리한 해외 거래소로 전부 다 빠져나갈지도 모른다라는 겁니다. 그런 가상화폐 해외 지갑을 이용해버리고 해외 거래소를 이용하고 이래버리면은 또 이제 국내에서 그런 오고 가는 거래 대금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 최소한의 어떤 통계자료 파악도 하기 힘들어지게 되겠죠. 눈을 감고 밤길을 걸어가게 된다라는 거예요. 이러면은 여러분들 어떤 역효과가 발생하느냐? 멀쩡한 국내 거래 시장만 또 위축시키는 꼴이고, 멀쩡하게 잘 돌아가고 있던 국내의 그런 거래소와 회사들, 일자리들, 또 거래되고 있던 막대한 국내 자본금만 또 사라지고 해외로 유출되는 효과를 낳게 된다라는 겁니다. 지금 민주당과 문정부가 하고 있는 짓은요, 우리나라의 소중한 인력과 국부들이 한 톨이라도 더 많이 해외로 유출되라고 오히려 국가가 나서가지고 지금 경제적으로 부추기고 있는 꼴이라는 것입니다. 이러면은 저 사람들은 또 어떻게 대응을 할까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해외 거래소 이용하지 말라고 또 규제하고 통제하지는 않을까요? 저 사람들은 제 생각에 충분히 그러고도 남을 만한 사람들입니다. 제가 볼 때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요즘 이 양반들이 그냥 규제하고 통제하는데 재미를 들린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내 말 한마디면 거래시장 시간도 바꿔버릴 수가 있네? 야, 이거 내 말 한마디면은 실제로 이 세상의 룰이 변하네? 와, 이거 재미있다. 자, 그럼 이번, 이번에는 이것도 규제해보자. 저것도 다음에는 저것도 통제해보자. 야, 신난다. 딱 지금 <laughs> 이런 레벨이라는 거예요. 국정 운영 수준이. 자, 그러니까 부디 국민들께서도 제발 좀 눈을 뜨셔야 됩니다. 그 비록 좀 이렇게 힘들게 먹고 사느라 힘들면서 그 산업화 세대에 한 육십 대 중반 이상, 육십 대 중반, 칠십 대 이상의 그런 산업화 세대 어른들이 비록 가방끈이 조금 짧을지는 몰라도 왜 저 사람들만큼은 안 된다, 안 된다 했는 건지 우리가 그들의 지혜에 눈을 좀 떠보고 귀를 기울여야 되는 그런 타이밍입니다. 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